우리나라의 국제 특허 출원수 및 우리나라 세계 순위에 대한 표인데 옳은 걸 고르면 되는 형태의 문제인데 딱 보자마자 먼저 뭐가 떠오르지 우리는? 계산하지 않은 특히부터 본다고 했었죠. 계산하지 않아도 될 게 1번 같은 경우 우리나라 특허 출원 순위는 매년 오르고 있다. 특허 출원 순위를 봤더니 오르지 않고 똑같을 때도 있죠. 얘는 아닌 것 같아. 틀렸고. 그 다음에 얘는 증가율이니까 계산해야 될 것 같고 3번 세계 특허 출원 수는 2004년을 제외하고 매년 증가하고 있다. 2004년 얘를 제외하고 계속 증가하나 봤더니 이거 감소하고 있네. 그쵸? 얘도 틀렸어. 나머지 세 개도 계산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 하나 뭐냐면 일반적으로 수, 특허 출원 수 있죠. 그러니까 율이 없이 수만 있는 거는 대부분 다 계산하지 않고 우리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형태 문제가 일반적으로 많이 있습니다. 단순히 수의 변동만 보면 되기 때문에. 그걸 먼저 보는 게 좋죠. 그러니까 그 선택지 안에 율이 들어가면 대부분 계산할 경우가 많이 있는 거야. 아까 증가율, 감소율처럼. 그럼 얘는 좀 끝에 보는 게 좋다라는 거야. 감각적으로 봤었을 때. 그러면 우리는 일단 계산하는 것 중에는 계산이 오래 걸리는 거 끝에 보라고 그랬습니다. 빨리 볼 수 있는 것부터 먼저 보라고 그랬었잖아. 예를 들어서 2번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전년 대비 우리나라 특허 출원의 증가율이 가장 낮은 때는 2004년이라고 나왔잖아. 그럼 전년 대비는 계속 다 계산해봐야 돼. 그 중에 2004년이 제일 낮은지를 봐야 되는 거니까 계산 많이 걸릴 거 아니야. 그럼 얘를 끝에 봐야 된다 필이 와야 되겠네. 그러면 4번을 보겠어. 4번. 2003년 우리나라 특허 출원 수에는 전년 대비 증가율이 20% 이하다 그랬죠. 2003년. 요걸 20% 이하인지 보는 거죠. 전년 대비니까 얘가 기준이겠네. 그럼 제대로 하게 되면은 이제 기준 되는 거를 분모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차이, 2003년에다 2004년 걸 뺀 거 차이, 이게 증가율이었었단 말이야. 실질적으로 이걸 계산하면 되지만 증가율은 정말 계산해야 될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. 거의 없어. 그냥 우리가 흐름으로 봐도 알 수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숫자를 단순화시키는 게 좋죠. 그냥 얘가 15,000이라 생각해서 15,000. 그럼 15,000은 20% 몇이야? 곱하기 2 하면 알 거 아니야. 3,000이야, 3,000. 그러면 여기에다가 3,000 더한 게 얘보다 숫자가 더 크겠죠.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15,000에 20% 한 거 숫자도 얘가 더 크기 때문에 당연히 15,902에 20%는 당연히 얘보다 숫자가 더 클 수밖에 없다는 거지. 그러니까 얘는 20% 이하라는 거야. 이하라는 거야. 이하기 때문에 맞다라는 거야. 그럼 정답이 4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. 숫자를 있는 그대로 하지 말고 내가 암산할 숫자를 바꾼다라고 하는 거죠.